빠빠빠 빰. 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한번 어, 비, 비지엠이 너무 좋아서 지금 춤, 어깨 춤추고 있다가 <laughs> 녹화 버튼 누른지 모르고 어, 추고 있었네요. 자, 일단은 오늘 해볼 게임은 해피 글래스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게 인기 게임 탭에 있길래 한번 해보려고 음, 이렇게 해봤, 어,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이게 그 무슨 그림을 그려서 물방울로 떨어뜨리는 그런 종류의 게임인 것 같던데. 일단 레벨 몇 가지 있냐? 어, 레벨 일 다시 일에서 십까지. 어머, 물 들어오니까 <laughs> 물 들어오니까 얘가 좋아하네. 어. 자, 일단은 튜토리얼이겠죠, 이거는? 자, 이렇게 슥 그어주면 다리가 돼서 물을 여기 컵 안에 넣을 수 있어요. 이 선 이상으로까지 가면은 어, 별 세 개 얻고. 이거 뭐야 이거? Free? Next level. Not good. 이거는 좋지 않아요. 여기 일직선으로 그리세요. 이 힌트까지 주네. 좋아. 그럼 여기 딱 봐도 여기구만. 어어어. 도르마무! 받침대가 돼야지. 짠! 완벽! 아, 컴플리트! 이거 뭔데? 아, 자꾸 돌리고 싶게 만들어놨네. 물이 여기서 나오죠? 그러면은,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여기까지만 채우면 돼요. 완벽하죠? 완전 나쁘지 않아요. 진짜 쉬운데? 이제 점점 어려워진다. 어? 조금씩 넘쳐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아, 별 두, 어, 오케이. 그래도 선 넘었다. 후후. 흐흠. 핫. 와, 완벽하다. 정말 완벽했다. 이게 물, 물이 좀 적어지네요. 재밌는데, 이거? <laughs> 선 그어가지고, 어허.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떨어지겠지? 그렇다면. 자, 또 넘쳐서 들어갈 겁니다, 물이. 그렇지. 좋았어. 남는 물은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별 세 개로 계속 지금 클리어하고 있어. 뜬뜬뜬뜬. 어? 뭐야, 이거? 음. 이렇게 하면은 딱, 어, 양쪽으로 딱 가겠죠? 아, 아직까지는 쉬워. 별을 천이백 개나 모아, 모을 수가 있구나. 어, 이건 좀 조심해야겠는데, 이건? 약간 이렇게 좀, 슉. 오, 잘 들어갔다. 오, 오, 저기 여러 개 그릴 수 있구나. 아닌가? 한 번에 쫙 그려야 되나? 이거는 음, 슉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요? 결국에 다시 들어가게 돼 있죠. 와, 이거 고수 비콘인데 이거? 음, 힌트가 어 있네요. 백 원을 넣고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잠깐만. 음, 이렇게 하면 골고루 들어가겠죠. 그렇지. 완벽해. 와, 나 이 게임에 재능이 있을지도? 어? 이거 뭐야? 아, 이제 컵을 떨어, 못 떨어뜨리게. 좋아, 일단은 저건 방금 두드려야겠고요. 흠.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책상처럼 뭔가 만들라 했는데, 뭐, 의도대로 되지 않았지만 잘 됐어. 좋아. 어, 뭐야. 광고가 가끔 뜨네요. 이렇게 걸어놓으면, 땅, 되죠. 뭐야. 광고 보고 올스타 삼이 될 수 있어? 어딜. 건방진 녀석. 난 광고를 보지 않겠다. 이거 뭐야, 이건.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지롱. 에헤헤헤. 제가, 어? 바본 줄 아십니까? 전 바보가 아닙니다. 어, 잠깐, 이거는 쇽 이렇게 걸어놓고 거치대처럼 이용하면 되죠. 아, 자꾸 별 세 개 만들어주려고 이러네. 야, 이제 별 세 개 보려면 여러분들이 광고를 봐야 돼요. 음.
깔끔? 아주 쉬운 구-, 쉬운 구간이었고요. 완전 쉬운데 이거? 어? 쇼. 아, 이게 그 별 세 개를 얻으려면은 여기까지 조금 써야 되나? 아, 이게 펜을 조금 쓰면서 어, 별 세 개를 얻을 수 있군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이 펜 백 퍼센트라 돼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까지만 쓰면 별 세 개 준다 이거구만. 흠. 어. 여기까지 쓰면 별 세 개다. 이런 별 세 개죠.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조금 쓰면은, 펜을 조금 쓰면은 별 세 개를 얻을 수 있네요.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오오! 오, 깼다, 깼다. 아슬아슬했지만 바로 깼다. 아, 이 스테이지 깰 때마다 한 번씩 나와, 광고가. 아, 이러면 별 두 개인데? 아, 일단 깨는 걸 목표로 합시다. 뭐, 별, 별이 뭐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닌데, 음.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아, 공이 여기 안 들어가게끔 해야 되네요. 공이 나야 이 물이, 물이 들어가게 하는 걸 방해하는 거네. 이런 식으로 공이 못 들어가게 하고, 물은 물대로 채워지게끔, 어. 일단은 약간 튜토리얼식으로 지금 저에게 보여주는 거고요. 광고는 스테이지 하나당 나오고요. 예. 이게 밀잖아, 얘가. 그러면은 안 밀리게끔 벽을 세워야 되는데. 오, 이런 식으로 벽을 하나 세울 수 있군. 좋아. 창의력 대결이구만, 창의력. 이건 뭐 이렇게 해야지, 그럼. 음, 이러면은 직선으로 쭉 들어가죠. 좋아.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 응? 거의 진짜 여러분들 다 좋은데 이 게임 일 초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나와. <laughs> 광고가 자꾸 나와. 자, 이거는 공을 막고 물을 못 들어오게 하는 거지? 쇽. 아, 이거 이어서 무조건 해야 되네요. 어, 펜을 한번 썼다가 또 다른 데 쓸 수가 없어. 하긴 그러면 너무 쉽겠다. 진짜 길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러면 그냥 막을 수 있거든요. 어. 오케이! 별 세 개. 펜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또, 어? 저게 또 확률을 좀 적게 쓸 수 있거나 그럴 수 있구만. 이거 뭐야?
라라라라라 가세요. <laughs> 정말 쉽구만. 오랜만에 나의 게임을 찾았다 생각했는데 광고 때문에 갑자기 좀 기분이 안 좋아졌어. 부드럽게 플레이를 못해. 자, 일단 공을 막고 물을 들어가게 한다. 들어가! 들어가, 물아! 들어가, 물아! 좀만 더! 저거 깬 거 아니냐! 깬 걸로 해줘야지 않겠니? <laughs> 그렇지! 오! 삼각형을 딱 만들면 되는 거였는데. 오! 어려웠네. 아, 이십칠 스테이지 좀 어려웠다. 좋아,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공이 여길 막을 거죠? 짠! 이번에도 엄청난 아이디어로 깨버렸다. 자, 삼십 스테이지까지만 해볼게요. 자꾸 광고 뜨고 해가지고 진행에 어려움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진짜 이건 근데 창의력 좋은 사람이 깨기 쉬울 것 같아요. 물론 무조건 별 세 개 얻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얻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가둬놓으면 되거든요? 별 세 개 안 얻고도 깰 수는 있어요. 어. 뭐 못 얻으면 어쩔 수 없지. 별 두 개라도 만족? 만족했지만 방금 광고가 떴고요. <laughs> 좋아, 삼십 스테이지 어느덧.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음, 삼십 스테이지? 클리어. 자, 일단은 삼십 스테이지까지 여러분들 한번 해보고, 자, 저의 레벨은 지금 몇, 몇 가지 했죠, 제가? 삼십일에서 사십. 이제 이걸 열면 되거든요? 어, 몇, 어디까지 있는지 보자. <gasps> 삼백팔십! 지금 사백까지 있거든요? 어, 이제 그 이상은 업데이트 되면 나올 것 같고요. 일단은 사백까지 있는데 저는 아직 반도 안 왔네요. 반에, 무슨 반도 아니고, 뭐, 사분의 일도 안 됐네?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봤던 해피 글래스, 음, 물을 주면 행복해지는 표정을 하는 이, 어, <laughs> 유리, 유리병이었는데요. 일단은 가면 갈수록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건 사실이고, 어, 별 세 개를 얻으려면 적은 양의 펜을 그어야 합니다. 어, 많이 그어도 상관없긴 해요. 별을 적게 얻고 깨고만 싶으면 저처럼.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봤던, 어, 해피 글래스 비지엠이 참 좋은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해보시고 싶으시면 어, 구글 플레이드 가셔가지고 어, 인기 게임 탭 두 번째 있으니까 어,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튼 여러분들 영상이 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